안녕하세요, 진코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강의는 바로 The Boss Baby라는 애니메이션 강의입니다. 무료 강의고요. 어, 시간은 조금 길지 않을 것 같아요. 몇 문장 되지 않습니다. 한 열한 문장 정도인데요. 쉬워요. 그리고 이 강의를 준비한 이유는 재밌어서 되게 재밌습니다. 어, 예고편에서는 다른 이 대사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진코치가 다룰 대사는 여기서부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음, 내용을 잠깐 볼까요? 드림웍스에서 나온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개봉을 할 영화인데, 음, 보시면은 이제 어떤 한 아이가 잘 살고 있어요. 어, 뭐 팀이라는 친구인데 엄마 아빠와 행복하게 사는데 갑자기 어떤 이제 입양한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독특하게 생긴 이 꼬마, 꼬마가 아니죠. 아기를 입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나오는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오늘 배울, 배워볼 내용을 조금 봐보도록 할게요. Let's take a look.
Look at him! He wears a suit.
He's like a little man.
He carries a briefcase. Does no one else think that's, oh, I don't know, a little freaky?
Well, you carried Lamb Lamb around until you were like...
This is not about Lamb Lamb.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Never.
엄청 귀엽지 않습니까? 오늘 딱 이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 좀 양해의 말씀을 구하면요. 어, 진코치의 다른 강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얼굴이 나온 강의에서는 이 음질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 녹, 녹음이 되는 제 목소리가 되게 좋은데 지금 제 얼굴 안 나온 거는 핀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음, 음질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죄송한데 바꿀 겁니다. 조만간 바꿀 거니까 개선할 내용이니까 음질이 너무 좋지 않다고 욕하면서 <laughs> 듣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래도 요 여기서 나오는 이 음질 자체는 되게 좋으니까요.
Look at him!
어, 그 양해 좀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코치 강의는 어떻게 하냐면 한 문장 한 문장씩 어떻게 얘네가 말하는지를 듣고 따라해보는 연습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영어를, 영어 회화를 알려주는, 어, 코치인데요. 음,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뭐 문법이 어떤 것이고, 뭐 조동사가 뭐고, 아니면은 동사 원형 뒤에는 뭐가 오고, 이런 게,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이 아니라요. 이 뭐 애니메이션이면 애니메이션, 영화면 영화, 아니면 스피치면 스피치, 뉴스면 뉴스에서 나오는 그것 자체를 한국어로 가장 조금 편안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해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거를 같이 연습하게끔 해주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것에 대한 이거 자체를 The Boss Baby잖아요. 이번에는 요거를 스스로 복습할 수 있게끔 복습 프로그램도 만들어놔서 앱, 어, 어플리케이션이나 스마트폰, 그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다 구동되고요. 그리고 컴퓨터로도 구동되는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거 요거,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 프로그램 요걸 다 사용하실 수 있는데 요거 사용하시고 싶으시면은 진코치 카페에 들어오셔서 어, 가입하시고 정회원이 되셔야지만 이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약간의 광고기도 한데 지금 무료예요. 이천십육 년까지 무료거든요. 아직 두 달 남았잖아요. 요때 한번 오셔서 사용 한번 해보시고 괜찮으면 계속 사용하시고 아니면은 딴 데 가세요. 어허, 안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진코치가 원래 갖고 있는 직업은 또 따로 있는데 이거는 지금은 거진 취미 좋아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좋아서 하는 거고, 어, 뭐 저를 아시는 분들은 잘 알 거예요. 음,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한 문장씩 한 문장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Look at him!
한 번 더요.
Look at him!
한 번 더.
Look at him!
한 번 더요.
Look at him!
뭐래요? Look at him, look at him, look at him. 다시 한번.
Look at him!
뭐래요? Look at him 이렇게 했죠. 자, 우리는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리면 뭐냐면 look at him이에요. Look at him. 따라해봐요. 제가 따라해봐요 하면 따라하는 겁니다. Look at him 해봐요. 이렇게 우리나라 말처럼, 우리나라 말은요, 어렸을 때 받아쓰기 하게 되면은 나는 어머니께 용돈을 받았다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써요? 나는 또 앞에 선생님이 또 나는 어머니께 아, 어머니께 이렇게 하나하나씩 쓰죠. 근데 얘네들은요, 이게 음이 뭉쳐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게 바로 look at him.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 그걸 어떤 말로 쓰더라? 저는 제가 배웠, 제가 배운 거는 덩어리 현상이라고 배웠는데, 원래 이거를, 아, 따로 이렇게 뭐 부르는 게 있었는데, 아, 연음이죠, 연음. 그렇죠, 연음. 연음 현상이죠. 그래서 look at him, look at him. 약간 세 단어지만 한 단어인 것처럼 말을 하게 되죠. Look at him. 무슨 말이에요? 그, 쟤 좀 봐요. 이 말이에요. 그래서 look at 하게 되면은 뭐뭐를 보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뭐뭐를 보다, him, 그를 봐라 이거예요. 그래서 look at him, 쟤 좀 봐요 이거죠.
Look at him!
따라해봐요. Look at him 해봐요. 여러분들이 해석은 할 수 있어도 만약에 안 들렸다면, 제가 이걸 안 보여드릴 때 안 들렸다면 여러분들은 그거를 잘 이 언어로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여드렸을 때 해석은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했을 때 못 알아들었다?
Look at him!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언어로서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어로서 나의 것을 만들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연습해야 된다고요. 연습은 어떻게?
Look at him!
따라하시면 돼요. Look at him 해봐요. 한 번 더 look at him 해봐요. 그렇죠?
He wears a suit.
한 번 더요.
He wears...
자, 일단 여기 보시면 <laughs> 여기 보시면은요, teen baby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Look at him!
자기 얼굴이?
He wears...
애기, 애, 애기 사진도 다 바뀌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이 뭐야 그 밑에 동생 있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약간 자기 엄마 아빠의 모든 사랑을 다 빼앗긴 것처럼. 근데 여기서는 심지어 입양한 아기 같아요. 입양한 아기인데 수트를 입고 있어요. 들어봐요.
He wears a suit.
한번 더요.
He wears a suit. He's
뭐래요? He wears a suit 이렇게 말했어요. He wears a suit. 따라해봐요.
자, 이거 때려볼까요? Wear 해봐요. 한번 더요. Wear 해봐요. 자, 입다죠. 그래서 he wears, 그는 입고 있어요. 뭐를? Suit 해봐요. 우리나라 말로 뭐예요? 정장이죠. 그래서 he wears a suit 해봐요. 그는 정장 입고 있잖아요.
He wears a suit.
해봐요. He wears a suit 해봐요. 그쵸? 정장 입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들어봐요.
He wears a suit.
뭐라고요? 그렇죠. He wears a suit. 무슨 뜻이라고요? 그는 정장을 입고 있잖아요.
He wears a suit.
해봅시다. He wears a suit. 해봐요. 그렇죠?
He's like a little man.
한번 잘 들어봐요. 엄마 말.
He's like a, he's like a, he's like, he's like a, he's like a little man.
한 번 더요.
He's like a little man.
한 번 더.
He's like a little man.
뭐 어떻게 들려요? He's like a little man. 들렸어요? 혹시? He's like a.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He is like a little man. 뭐 우리 영어 어렸을 어, 어린 시절 아니죠? 저 그렇게 안 늙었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가 고등학교 시절에 영어 듣기 평가를 하게 되면은요. 여기는 일, 이, 삼 번 문장 어떻게 발음해줘요? 다 뭐, Look at him. He wears a suit. He is like a little man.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조금 딱딱딱 끊어지게 잘 알아듣게끔 해주잖아요. 근데 이 언어라는 거는 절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또 엄마가 뭐라 그랬어요?
He's like a little man.
엄마가 우리 엄마가 말하는 이 he's like a little man 이거 자체가 우리가 듣, 우리를 듣기 어렵게 하기 위해서 이 아줌마가 일부러 이렇게 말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쟤네들은 저거 자체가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럼 우리들은 어떤 거예요? 저 자연스럽게 듣, 자연스럽게 듣, 말하고 듣는 것에 대해서 노출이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죠. 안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말을 잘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못하는 거겠죠. 영어를 언어로 할 수 없다라는 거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코치도 한국에서만 이렇게 애니메이션, 영화, 뉴스, 스피치 같은 걸로만 영어를 조금 극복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에 대한 자취를 좀 찾아보시면은 다 나오거든요. 제가 조금 강의를 이렇게 한 지도 이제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벌써 팔 개월이 넘었는데 어쨌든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어.
He's like a little man.
해봐요. He's like a little man 해봐요. 그렇죠. 그래서 he's like 하게 되면은 여기서 like는요, 좋아하다가 아니에요. 뭐뭐와 같은이거든요. 그래서 he's like는 뭐뭐 같아요 예요. 뭐뭐 같다. 뭐 같아요? A, lit, a little man이에요. 작은 남자, 다, 작은 남자 같다. 자, 무슨 말이냐면 man은 원래 성인 남성에게 쓰는 말인데 little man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어린 남자, 어린 어린 성인 남성이란 말하면 안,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위에서 수트 입고 있다고 하니까 little man 자체가 이 작은 남자 같다. 이 말인 거죠. 어, little boy 혹은 little kid 혹은 어, little infant, 아주 작은 그런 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little baby 이게 아니라요. little man이라고 한 거잖아요. He's like a little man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주 작은 남자 같다.
He's like a little man.
해봐요. He's like a little man 해봐요.
강세가 어디냐면 he's like, he's like, he's like a little man 이렇게 했어요. 다시 들어봐요.
He's like a little man.
해봐요. He's like a little man 해봐요. 그렇죠?
He carries a briefcase.
한 번 더요.
He carries a briefcase.
뭐래요? He carries a briefcase라고 그랬어요. 자, 따라해봅시다. Carry 해봐요. 원래 C A R R Y예요. 그 가지고 다니다죠. He carries, 그는 가지고 다녀요. 뭘 가지고 다녀요? Briefcase 해봐요. 옛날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좀 익숙하지 않은 단어인데 지금은 다 익숙하죠? 바로 뭐예요? 서류 가방이죠. 성인 남성들이 이제 직장, 아, 아버지들이 저거 이제 들고 다니는 서류 가방 있잖아요. 여기 보-, 보이죠? 보이죠? 그러니까 이거 깜짝 놀라고 귀엽잖아요, 너무.
Does no one else think that?
<laughs> 눈, 눈 진짜 크다. 어이, 부러워라.
He carries a briefcase.
해봐요. He carries a briefcase. 해봐요. 그렇죠. 한 번 더. He carries a briefcase. 해봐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봅시다. 자, 그는 뒷가방, 우리 배낭 가방을 갖고 다녀야 뭘까요? He carries a backpack이 됩니다. 그렇게 또 한번 써, 써먹어 보는 거 좋아요.
Does no one else think that's oh?
깜짝 놀라죠? 한 번 더요.
Does no one else think that's Does no one else think that's
한 번 더. 뭐래요? Does no one else think that? 이렇게 말하죠. Does no one else think that? 이거 이렇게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no one else. 그러니까 원래는 else는 그 밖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no one else 하게 되면요, no one else. 어, 그 밖에 어떤 사람도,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생각하지 않나요? 이거예요. 어떤 사람도 그게 that's blah blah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첫 번째 의미 덩어리가 어디, 어디까지냐면 does no one else think까지 가야 돼요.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뭘, 뭐라고? 근데 뒷말이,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말하고 싶은데, 어, 여기서 뭐야?
Oh, I don't know.
Oh, I don't know 이렇게 말하죠. Oh.
Oh, I don't know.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말이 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네. 아, 아, 몰라요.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A little freaky?
그쵸? 어, 그, 그런 거 있잖아요.
A little freaky?
그렇죠. A little freaky. 그렇죠. Freaky는 뭐냐? 원래 freak에서 나온 말이에요. 괴짜. 괴짜인데 freaky. 괴짜 녀석. 괴짜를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does no one else think that a little freaky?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 번, 칠 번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고요. 아무도 그게 아주 조그만 괴짜 녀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되세요? 한번 해봅시다.
Does no one else think that's
해봐요. Does no one else think that? 해봐요.
Oh, I don't know.
해봐요. Oh, I don't know. 그 다음에 해봐요.
A little freaky?
A little freaky. 해봐요. 그렇죠.
Well, you carried Lamb Lamb around until you were like,
This is
한 번 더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한 번 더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한 번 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뭐래요? Well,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until you were like, until you were like, until you were like.
This is
뭐래요? Until you were like 이렇게 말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일단 lamb가 뭔지 알죠? Lamb. 거의 b sound 없어요. Lamb 해봐요. 그래서 어린 양을 말해요. 양은 양인데 어린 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carry 또 나왔죠? 아까 위에 썼던 가지고 다니다. 그래서 야, well 하게 되면 글쎄예요. 글쎄. 음, 의미가 없습니다. 야, 너는 데리고 다, 너는 가지고 다녔잖아. 뭐를요? lamb lamb 하게 되면 우리 양양이 아니라 그 어린 양, 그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 보여드려 볼까요? 음, lamb, lamb 치면은 뭐가 나오냐면 이미지로 봐야 되겠죠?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보이시죠? 어, 저거를 말하는 겁니다. 요렇게 생긴 거. 저렇게 생긴 그, 저거 되게 많잖아요. 그 뭐냐, 음, 인형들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너는 그 양을 가지고, 그러니까 양 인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린 양 인형. 너 어린 양 인형 가지고 다녔잖아. Until you were like, 네가 언제까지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너가 언제까지 이 정도까지 혹은 네, 네 나이가 되게 조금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까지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뒤에가 사라지죠. 그러니까 뭐래요?
This is not about Lamb Lamb.
화가 났어요.
This is not about Lamb Lamb.
<laughs> 뭐래요? This is not about lamb lamb. 그렇죠? 이것은 양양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laughs> 비웃죠. 이유식을 뱉어내면서. 한번 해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해봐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해봐요. 그 다음에
until you were like,
This
해봐요. Until you were like 해봐요. 그러니까 뭐래요?
is not about Lamb Lamb.
해봐요. This is not about lamb lamb 해봐요. <laughs> 때려봐요. 이렇게 이런 거 다 따라하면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이 언어를 배우고 있으니까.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애기 표정 보여요? <laughs>
Trust me, one, trust me, one day you, trust me, trust me.
일 대 일까지 뭐래요? Trust me. 자, 그 다음 뭐라고 하냐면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뭐래요? One day you're gonna love him. 자, 그 다음 계속 들어봐요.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그 다음 뭐라 하냐면 뭐래요? With all of your heart. 자, 이거 해석하면 무슨 말이냐면 trust me, 나를 믿거라. One day는요, 하루가 아니에요. 언젠가예요. 언젠간. 알겠죠? One day, 언젠간. You're gonna예요. You're gonna. 그 이 you are, you're going to를 you're gonna 이렇게 읽어요. You're gonna love him. 무슨 말이냐면 너는 사랑하게 될 거야. 그를. 그는 누구예요? 바로 어, baby죠. 어, 요 baby를 아까 뭐라고 불렀어요? A little freaky. 얘 지금 뭐 입고 있어요? Suit. 뭐 갖고 다녀요? Briefcase. 그래서 그, 그런 사람들을 저 남자애가 팀이 얘를 이런 애들, 이런 애를 뭐라고 불렀어요? 작은 괴짜 녀석 뭐예요? A little freaky. 그렇죠. 엄마는 이런, 이런 애를 뭐라고 불렀어요? 작은 남자. 뭐예요? A little man. 잘했습니다. 그래서 with all of your heart 여기까지 해석하게 되면 all of your heart가 뭐냐면 진심을 다해. 직역하면 뭐예요? 너의 마음 모두와 함께 이거죠. 근데 all of your heart 자체가 이게 자연스러운 말이 바로 뭐냐면 진심을 다해. 그래서 해석하면 뭐예요? 믿어라 나를. 언젠가 너는 그를 좋아하게 될 거야. 진심을 다해 라고 한 거예요. 한번 더요.
Trust me, one day, trust me.
여기까지 해봐요. Trust me 해봐요. 그 다음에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해봐요. One day you're gonna love him 해봐요.
그 다음에
With all of your heart.
해봐요. With all of your heart 해봐요. 쭉 가봅시다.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해봐요. Trust me, one day you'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해봐요. 자, 요거 한번 안 보고 한번, 안 보고 한번 해봅시다. 어, 요건 그리고 자, 나를 믿거라 뭐예요? Trust me. 언젠간 뭐예요? One day 너는 그를 사랑하게 될 거야. 뭡니까? You're gonna love him. 자, 너의 진심을 다해서 뭐예요? With all of your heart. 자, 그러면 듣고만 한번 따라해봐요. 소리만 듣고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한번 따라해볼까요? 해봐요. Trust me, one day you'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뭐래요?
Never.
뭐래요? Never 이렇게 말했죠. 음, N 사운드예요. Never. 그렇죠. 코에서 나오는 느낌처럼 해봐요.
Never.
Never 해봐요. 그러니까 뭐래요? <laughs> 귀엽잖아요. 자, 여기까지 뭐 할 거냐면 shadowing 할 거예요. Shadowing 뭐냐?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초를 뒤로 뒤늦게 따라가는 거예요. 제가 한번 시범을 약간 보여드리면 Look at him.
Look at him. He wears a suit.
He wears a suit.
He's like a little man.
He's like a little man.
He carries...
들렸, 방금 제가 하는 거 들렸어요? 약간 뒤늦게 따라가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걸 알겠습니까? 자, 한번 해봅시다. 그대로 감정도 넣고요. 발음도 정확하게 한번 언어를 내가 연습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한번 따라해봅시다. 시작!
Look at him. He wears a suit.
He's like a little man.
He carries a briefcase. Does no one else think that's, oh, I don't know, a little freaky?
Well, you carried Lamb Lamb around until you were like...
This is not about Lamb Lamb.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Never.
자, 자막 없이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막 없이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언어로서 연습을 한 다음에 이거가 다시 자막을 없이 보여드렸을 때 어떻게 받아들여지나 한번 봐봐요.
Look at him. He wears a suit.
He's like a little man.
He carries a briefcase. Does no one else think that's, oh, I don't know, a little freaky?
Well, you carried Lamb Lamb around until you were like...
This is not about Lamb Lamb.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Never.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진코치가 조금 복습해 드릴게요. 이십 분 정도 강의를 해드릴 건데 지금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남았거든요. 자, 복습 어떻게 할 거냐면은 단어를 다시 단어 복습을 하면서 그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해석해보고 이렇게 하는 걸 복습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입다 뭐였습니까? 입다. Wear 이었어요. Wear. 그 다음에 정장 뭐예요? 정장. Suit죠. 들어봅시다.
He wears a suit.
뭐라 했어요? He wears a suit. 자, 해석해봐요. 그는 입고 있다. 뭐를요? 정장을. 다시 해봐요.
He wears a suit.
해봐요. He wears a suit. 자, 그 다음에 가지고 다니다. 뭡니까? Carry. 또 다른 거 혹시 가지고 다니다, 데리고 다니다 혹시 알고 있어요? Bring도 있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가지고 다니다 carry예요. 한번 들어봅시다.
He carries a briefcase.
자, 어우, 여기 하나 더, 더 있다. 참. 어, 서류 가방. 서류 가방 뭐예요? Briefcase죠. 들어봐요.
He carries a briefcase.
해봐요. 뭐라고요? He carries a briefcase. 자, 해석해봐요. 그는 가지고 다녀요. 뭐를? 어, 서류 가방을 가지고 다녀요. 자, 그 다음에 괴짜 녀석. 뭡니까? Freaky라고 그랬죠?
A little freaky?
해봐요. A little freaky. 그죠? 아주 작은 괴짜 녀석이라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어린 양. 양은 sheep인데 어린 양 뭐예요? Lamb이죠. 그래서 이 여기서 나온 말 어린 양을 두 개로 해서 그거를 어, 어린 양, 어린 양 이렇게 했었죠. 들어봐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한번 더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뭐래요? Will you carry lamb lamb around? 여기까지만 해석해봐요. 뭐예요? 야, 너는 어린 양을 데리고 다녔잖아 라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믿다. 영어로 보니까 믿다. Trust죠. 그 다음에 진심을 다해. 요거는 네 단어인데 제가 하나로 알아두라고 그랬죠. 한 단어인 것처럼 뭐예요? All of your heart였습니다. 들어봐요.
Trust me, one day you trust me, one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여기까지 뭐예요? Trust me. 전체 다 해봅시다. 뭐예요? Trust me, one day you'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라고 그랬어요. 자, 이거 해석하면 뭐라고요? 나를 믿거라. 언젠가는 너는 사랑하게 될 거야. 진심을 다해. 이 뜻이죠. 다시 한번
Trust me, one day you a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해봐요. Trust me, one day you're gonna love him with all of your heart. 따라해봐요. 잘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진코치의 강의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고, 그리고 진코치의 정회원 강의, 정규반 강의가 따로 있어요. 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진코치 검색하신 다음에 카페명 검색하시면 진코치가 일 번 첫 번째로 나와요. 거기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자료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 자체에서도 진코치 채널 구독해 주시거나, 어, 진코치 채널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자료는 많이 있어요. 무료 강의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아, 이렇게도 영어를 배우는구나, 이렇게 영어를 배우면 나도 한번 잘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갖게 되신다면 많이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진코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 Bye bye.